유하! 여러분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 예고했던 대로 랜슬롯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뭐 이거 되게 극명하게 갈리는 그런 평가들이 있었는데 내가 사용해봐야 알겠지 뭐. 내가 좋으면 내가 좋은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랜슬롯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지요. 상자. 근데 이거 메인이거든. 이전에 나왔을 때 사람들이 퍼시벌 많이 쓰라고 했었는데 퍼시벌이 안 나오고 말이야. 어휴. 일단 바로 플레이 한번 해보죠. 모듈은 터보 충전기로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러리 이동해가지고 폴리곤 한번 들어가서 확인이나 해보자고. 자, 장전 모션 보기 위해서 일단 기본 발사. 아, 3.4. 아, 3.4. 야야야야, 이 나가는 거 뭐야 근데? 나가는 무슨 총알이 무슨 뭐가 나가, 이게 무슨, 그러니까 우리 회사 로고 같은 게 샌드박스 로고 같은 게 나가는데? 일단은 3.4 무기, 몸샷 기준 3방에서 5방, 헤드 기준 비슷합니다. 뭐 특별히 다른 건 없고, 장전 모션 개멋있어. 하, 이거 약간 불안한데 뭐 직접 사용해보고 한번 다시 느껴보도록 하죠. 자, 오랜만에 밤궁전. 이거 레모네이드 나왔을 때 이후로 잘 안 해본 것 같은데, 오, 내 눈앞에 퍼시발. 야, 이거 꼭 클랜 무기를 들면 클랜 무기랑 매칭이 되는 이런 기적 같은. 아, 이거 3.4라서 잠깐만. 아, 느낌 쎄한데? 3.4 무기 쎄한데? 일단 좀만 더 써보자. 써보고. 일단 중장거리에서는 맞추기 조금 힘든 편. 중장거리에서는 약간 맞추기 힘들고 근거리용 무기 같은데, 야, 이거를 움직이는 상대를 이게 두 번이나 맞춰야 되는. 할 수 있어. 해보자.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나가는 게, 아으, 에임 따라 나가지가 않네. 발사체네, 발사체. 일단 최대한 맞춰본다. 최대한 맞춰보자는 마인드. 아, 빡센데?
좀 빡센데? 에임 따라 맞는 게 아니라서, 에임 따라 맞는 무기가 아니라 어느 정도 각도 계산이 돼야 되는 무기이다 보니까 조금 빡센 거 없지 않아 있어. 일단 로켓 점프. 일단 한 대 맞았고, 두 대 맞았고, 그렇지. 피 좀 깎아놓고. 아, 왜 반응이 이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 왜, 아, 이거 별로입니다, 너프돼서 별로예요 라고 했던 게, 알겠다, 알아버렸다. 진짜 별론데? 이런 무기는 제가 한번 그걸 사용해 볼게요. 설정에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조준 도우미가 있어요. 컨트롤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조준 도우미가 있거든. 이걸 한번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살짝 조준을 supporting 해주는 기능인데 같이 한번 써볼게요. 이것도 어쨌거나 실력이니까 시스템 활용을 하는 것도 실력이죠? 제가 보기에는 그러네. <laughs> 조준 도우미 활용을 같이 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전투. 아, 이런 무빙. 이런 무빙. 아! 어허, 약간 애매한. 뭐 좀 더 써볼게요. 좀 더 써봐야 아는 거니까. 자, 일단은 조준 도우미 때문에 훨씬 약간 에이밍하기는 좀 편해지는 건 사실이라서 여기에 이제 제 개인 에임을 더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안 보여, 상대가. 그렇지. 야, 이거 <laughs> 필수. 이거 약간 필수인데? 약간 필수인데? 일단 이게 있음으로써 에이밍 하는데 조금 도움을 받다 보니까 같이 쓰면 괜찮은데요? 오케이. 보복? 쟤는, 아, 요즘에 저 포악한 전투도끼가 그렇게 좋아져갖고 저게 좋은 건지 사람들이 되게 되게 잘 쓰네, 저거를. 은근 저거 쓰는 분들이 되게 많이 보여, 요즘에. 나도 얻어놓을걸.
Nice double kill. 가보자. 부수고. 아니 이것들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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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트리플 킬. 확실히 내 플레이가 전혀 전혀 달라졌어. 전투도끼 딜량이 또 한몫을 하네. 일단 전투도끼랑 맞다이를 따면은 조금 힘든데 웬만한, 아, 저놈의 전투도끼 좀 처리를 해야겠다. 그렇죠. 잠깐만, 너 가고. 얘는 언제까지 투명이니? 그렇지. 장전 받고. 이게 분산을 일단 분산 감소를 해놔서 3.4라서 사실 뭐 분산 감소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자, 이렇게 해서 팀 내 2등 먹어가고요. 14kill 해냈습니다. 일단은 무기를 좀 써본 결과 랜슬롯은 에임에 대한 일단 확고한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쓸만합니다. 내가 보기에는 에임에 자신이 있다, 나는 에임으로 간다, 요러신 분들은 랜슬롯 사용하는 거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아, 난 에임은 조금 부족해서 딜량이 좀 커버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하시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차라리 뭐 이런 자동총, 오토 라이플을 사용하시는 게, 반자동총은 좀 힘드실 겁니다. 또는 산탄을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랜슬롯 반자동. 근데 이 3.4 총이 재밌긴 해. 왜 배그를 해도 M16 가끔 쓰면 재밌잖아. 아! <laughs> 자, 저는 그러면 오늘은 랜슬롯의 약간 별점을 한 3.8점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클랜 무기가 어떤 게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모든 클랜 무기가 다 모였을 때 아주 가관일 거야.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죠. 모두 비읍.
하나 둘 셋 넷. 좋아요와 알람 버튼 구독까지 누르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버튼 눌러요. 좋아요와 알람 딸랑 구독 꾹꾹 눌러고 다음 영상 하나 골라 광고까지 보세요.